드디어 탄핵 선고일이 잡혔습니다, 여러분. 4월 18일 되기 전에 잡힐지 말지 너무 조마조마했고요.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마은혁 재판관이 나오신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카톡을 남겼어요.
탄핵 인용되니까 걱정 말아라.
인용이다, 인용이다, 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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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용. 너무 오랜만에 까불었더니 좀 부끄럽네요. 12월 3일 이후에 제 내적 이너 피스가 깨지고 막 우울하기도 하고 걱정하지 마세요. 내가 전화해줬어. 아, 그래도 돼. 인용, 인, 난 사람이고 넌 용이야. 그러니까 판결 잘하라고. 또 관세 폭탄으로 인해서 단신 미국에 가셔가지고 11조 투자를 하겠다고 선언하신 우리 현대차 정의선 회장님 정말 응원하고 존경합니다. 중국에 가서 시진핑을 상대로 또 열심히 일하고 오신 우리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님, in spite of, 진짜 내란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자기 자리에서 흔들림 없이 직장생활 정말 꿋꿋이 하시고 자기 본업을 담당하시면서 또 일이 끝나고 나서는 퇴근해서 또 광장으로, 광화문으로, 안국동으로 달려가셔서 정말 촛불을 들고 문화 집회를 해주신 국민분들 정말 사랑하고 존경합니다. 그리고 경북 산불이 났을 때도 정말 내적으로는 그 이직을 하셨던 그 동네라서 또 은근히 좀 마음이 편치 않았어요. 하는 게 선뜻 이렇게 막 되질 않더라고요. 평상시답지 않게. 근데도 불구하고 그분한테 성금 보내시고 자원봉사 해주시고 도와주시는 우리 국민성, 정말 성숙한 시민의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겨내고 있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헌법재판소 재판관 분들 믿습니다. 현명하게 인용해 주실 줄 저는 믿습니다.